위대한 태양신 타마누이테라는 빛과 열의 근원으로서의 명백한 중요성뿐만 아니라 세계 창조와 삶 자체와의 깊은 연결로 인해 마오리 신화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오리 우주론에 따르면 랑기와 파파는 영원한 포옹으로 묶여 어둠 속에 감싸여 있었습니다. 이 결합에서 태어난 신들은 좁은 공간에 갇혀 자유와 빛을 갈망하며 살았습니다. 타마누이테라는 이들 중 하나로 어둠의 중심에서 태어났지만 세상에 빛을 가져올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타마누이테라의 부모가 숲의 신 타네에 의해 분리된 후 그는 하늘로 올라가 태양의 의인화가 되었습니다. 지구상의 생명이 번영하려면 빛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한 타네는 타마누이테라에게 태양을 선물로 주었고 이 강력한 에너지원으로 랑기의 몸을 장식했습니다. 하늘로 올라간 타마누이테라는 지구상의 생명에 필수적인 빛과 따뜻함을 부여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식물의 성장, 대지의 비옥함, 그리고 생명의 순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태양의 강도, 낮과 밤의 길이, 계절의 변화를 관장하며 그의 존재는 따뜻함과 활력을 제공하고 성장과 번영을 촉진합니다. 반대로 그의 부재는 추위와 어둠, 자연의 휴면을 가져옵니다. 타마누이테라가 죽음의 여신 히네누이테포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은 특히 흥미롭습니다. 그는 빛과 생명을 상징하는 반면 그녀는 어둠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하늘에서 펼쳐지는 이들의 영원한 춤은 생명, 죽음, 재생의 끊임없는 순환을 보여줍니다. 생명과 에너지의 근원으로서 타마누이테라는 의식, 제물, 그리고 기도를 통해 마오리들에게 숭배받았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은 그의 주기에 따라 결정되었으며 농업은 그의 축복에 크게 의존했습니다. 의식과 조상 지식에 능통한 토웅가 제사장은 풍작과 좋은 날씨를 기원하며 타마누이테라를 불러 어둠의 세력을 물리쳤습니다. 그들은 그의 축복을 구하며 신성한 제단에 음식과 귀중품을 바쳤습니다. 예를 들어 마오리 달력은 태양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으며 씨 뿌리기와 수확, 축제의 시기를 정했습니다. 마오리 새해를 축하하는 마타리키와 같은 주요 축제는 태양 주기에 맞는 별자리의 출현에 따라 정해졌습니다. 나선형은 마오리 예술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상징으로 태양의 여정과 그로부터 방출되는 생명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큰 눈과 표정이 풍부한 나무로 조각된 인간의 얼굴은 종종 타마누이테라를 상징하며 그의 경계심 넘치는 존재와 조상의 지혜를 전해줍니다.